며칠 전 구속된 윤석열 전 대통령이 시편을 읽고 있다는 뉴스를 보았습니다. 시편 말씀은 모두가 좋아하는 말씀 같습니다. 한남센터 안스테반 목자님이 쓴 시편 연구 책자에 보면 미국의 구약 신학자 롤프는 시편은 하나님 앞에서 폭넓은 사람의 감정을 표현하는 말씀이다라고 했습니다. 슬프고 비통할 때면 말이 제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한숨만 나옵니다. 시편 말씀은 우리의 이런 슬픔과 한숨을 표현할 말을 제공해 줍니다. 힘들 때, 또 어떻게 기도해야 될 줄 모를 때 시편은 나를 대신해서 기도해 주고, 나를 대신해서 슬퍼해 주고, 나를 대신해서 간구해 주는 말씀입니다. 150편의 시편 말씀을 통해서 시편이 말하는 것, 시편이 느끼는 것, 기도하는 것을 배워서 우리의 기도와 믿음이 풍성해지고 깊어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1장 말씀도 우리가 너무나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신년 요절 베스트 말씀입니다. 수요일 말씀을 전했던 김믿음 목자님도 시편 1장 1, 2절 말씀을 요절로 출발한 것을 보았습니다. 다 같이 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1장 서두부터 복 있는 사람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원어에서는 그 사람의 복이여 감탄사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행복한 사람인겨 하는 말과 비슷합니다. 그럼 그런 사람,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잠언 9장 17절 말씀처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있다고 말하는 말씀처럼 악인들의 꾀를 따르고 죄인들의 길에 서고 또 오만한 자리에 앉을 때 짜릿한 그런 재미가 있고 흥분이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 다윗이가 중학교 다닐 때 결손가정 아이들과 다니며 그들이 친구들이 담배 필 때 망을 봐주고 또 여학생들에게 생일 선물 주라고 강요했다고 담임 선생님이 호출해서 제가 찾아간 적이 있습니다. 다윗에게 그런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이 재밌냐 물어봤더니 재밌어요 라고 <laughs> 말했습니다.
사실 공부만 하는 학생들은 재미가 없습니다. 그처럼 뭔가 빗나가는 애들은 예상치 못하는 일을 벌이기 때문에 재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악행을 하는 자, 죄를 짓는 자, 오만한 자들의 결말이 어떠합니까? 재밌지 않습니다. 4절을 보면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개와 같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 하반절에서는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점잖고 실력 있는 신규 직원이 우리 사무실에 들어왔습니다. 그는 공무원 시험에 상위 1, 2%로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시험 검토위원으로 착출돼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런 그가 여자친구에게 사이버 폭력을 가했다가 고소를 당하여 입사한 지 2년도 못 되어 파면을 당했습니다. 얼굴을 숨긴 채 분노와 혐오를 표출하는 사이버 폭력에 발을 드러났다가 또 그런 것이 재미가 있을 수 있나 봅니다. 드러났다가 이렇게 이 결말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악한 죄의 길에 서면 이처럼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에 나오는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왕으로 세움받을 때 겸손했습니다. 자신이 가장 미약한 지파의 한 사람이라고 그를 선발하고자 할 때 진보다리에 숨었던 자였습니다. 이런 그가 왕의 자리에 앉으자 오만해졌습니다. 제사장만 드리는 제사를 직접 드렸습니다. 아말렉 군대를 진멸하라는 명령을 어기고 나름대로 행했습니다. 그럴 때 그는 평생 악령에 시달리며 사이 다윗을 죽이는데 그의 전 인생을 허비했습니다. 결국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아들들과 함께 비참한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복 있는 자는 이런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습니다. 죄인의 길에 서지 않습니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또 복 있는 사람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요? 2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영어로는 His delight is in the law of the Lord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기쁨이 여호와의 말씀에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의 기쁨은 어디에 있습니까? 통장에 돈 들어올 때 기쁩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또 여행을 다닐 때 기쁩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에게 기쁨을 줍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이것들이 우리를 기쁘게 할 수는 없습니다. BTS 기획자로 돈방석에 앉고 유명해진 방시혁 씨가 회사가 유명해지자 돈을 많이 벌어 경제적으로 자유롭게 되었고 또 유명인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은 그렇게 큰 기쁨이 없었고 오히려 강박관념에 시달려 유명해지고 나서 1년 동안 심리 상담을 받았다고 이 고백하는 것을 유퀴즈에 나와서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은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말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들은 돈으로 우리를 미혹합니다. 죄인들의 길에 서도록 합니다. 오만해지게 만듭니다. 엊그제 그렇게 모든 사람에게 부러움을 받던 그 방시혁 씨가 자본시장 위반 혐의로 13시간 조사를 받고 초췌한 모습으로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돈이 오히려 악의 뿌리가 되기 쉽습니다. 요즘 어렵다 어렵다 말하지만 예전에 비해서 우리의 삶은 많이 풍요롭습니다. 그런데 공황장애, 우울증, 무기력으로 시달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모스 8장 11절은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양식이 없어서 물이 없어서 우리가 피폐해지고 기갈에 시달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즐거움을 삼지 못할 때 쉽게 기갈에 빠지는 것을 느낍니다. 그러나 행복한 사람은 그의 기쁨이 여호와의 말씀에 있습니다. 말씀으로 기쁨을 삼는 자입니다. 올봄에 소천하신 우리 정기조 목자님은 가슴이 답답할 때 말씀을 보면 호흡이 편안해진다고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에서 기쁨을 얻기 때문에 편안해지고 상쾌해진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119장에서 그의 기쁨이 말씀 안에 있음을 구구절절히 말하고 있습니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금은보다 더 좋으니이다. 사람이 많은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나이다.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다.
주의 말씀이 마치 어찌 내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나이다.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기쁨은 호화로운 백악목 궁전에 있지 않았습니다. 금과 은혜에 있지 않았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의 기쁨이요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즐거움이 되었기 때문에 그는 수많은 고난을 이겨낼 수 있었다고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욥기 5장 7절은 사람은 고난을 위해서 났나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고난입니다. 고난의 연속입니다. 이런 세상에서 어떻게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습니까? 다윗처럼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해야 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즐거움을 삼을 때 고난 가운데 행복한 인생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 사지가 없는 닉 부이치치가 말을 할 때마다 I am happy, I am happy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즐거워할 때 이 닉 부이치치처럼 힘든 상황에서도 I am happy 하는 인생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로마서 3장 1, 2절에 말씀합니다. 유대인의 남이 무엇이며 할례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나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유대인들처럼 말씀을 맡았습니다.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는 말씀을 맡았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특권이요 행복입니다. 저희도 다윗처럼 세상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즐거움을 삼는 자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또 즐거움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2절 하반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도다. 몸에 좋은 음식이 처음부터 이 손에 잘 가지 않습니다. 별로 맛이 없습니다. 그러나 자주 먹다 보면은 깊은 맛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주 봐야 하나님의 말씀이 깊은 맛을 맛보게 되고 송이꿀과 같이 달달해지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야로 말씀을 묵상해야 됩니다. 신명기 6장 7, 9절은 말합니다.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말씀합니다.
손목과 미간과 문설주에 말씀을 붙여서 눈만 뜨면 말씀을 보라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극성스럽게 말씀하시는 겁니까? 신명기 6장 24절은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라 말씀하였습니다. 주야로 눈만 뜨면 말씀을 보고 묵상할 때 진정으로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말씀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할 때 그럼 그들의 삶은 어떤 삶과 같습니까? 3절을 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늘 푸릅니다. 때를 따라 열매를 맺습니다. 하는 일마다 형통합니다. 창세기 요셉의 인생이 그와 같았습니다. 창세기 49장 22절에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말씀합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무성한 가지를 낸 것처럼 요셉의 인생이 무성한 가지를 냈습니다. 동족뿐만 아니라 애굽 백성, 주변 국가 백성들까지도 먹여 살리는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무명 개그맨에서 고전이 답이었다는 책으로 한강 작가와 나란히 교보문고 작가상을 받은 이 고명환 씨가 있습니다. 개그맨이었을 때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 말씀을 암송하고자 몸에 붙이고 소파에 붙여서 외웠다고 했습니다. 그럴 때 말씀 자판기 같이 탁 건들면 나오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주야로 묵상할 때 그는 베스트셀러 작가요 10억 이상 매출을 내는 메밀집 사장이요 유명한 강사로 하는 일마다 형통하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지쳐서 소파에 주저앉았다가 소파에 있는 말씀을 보면 신기하게 그 말씀이 문제를 해결해 주었다고 하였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할 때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마르지 않는 생기 넘치는 인생, 하는 일마다 형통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저희도 이처럼 말씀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함으로 하는 일마다 형통한 인생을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결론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기쁨을 얻는 자가 진정으로 행복한 자입니다. 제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기쁨을 얻는 인생을 살길 기도합니다. 주야로 늘 말씀을 묵상하며 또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고 즐거워함으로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늘 푸르고 열매 맺는 하는 일마다 형통한 인생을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